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김민영 차장님 모시고 정동진에 위치한 생활형 숙박시설 솔라뷰라는 현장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차장님 인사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네, 김민영 차장이라고 합니다.
네, 차장님 정말 바쁘신데 이렇게 방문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laughs> 아, 네.
저희가 이 현장 컨택한 이유가 강원도 투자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요즘에. 그리고 이제 생활형 숙박시설에 대한 그 니즈도 요즘에 굉장히 많기 때문에 강원도에 있는 생활형 숙박시설이 현장에 있어서 좋은 현장이기 때문에 저희가 한번 차장님 컨택을 했고요.
그렇죠.
먼저 저희 현장에 대해서 한번 리뷰를 좀 간단하게 한번 먼저 해주실 수 있으실까요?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정동진 솔라뷰에 대해서 이제 간략하게 좀 설명을 한번 좀 드릴 건데요.
네.
먼저 이제 다들 아시는 이제 대한민국 해돋이 명소라고 하면은 아무래도 강원도, 네, 그쵸.
정동진. 그쵸.
정동진을 많이 이제 떠올리실 텐데요. 최고의 해돋이 명소이자 최초로 소노 호텔 앤 리조트, 다른 말로 하면은 이제 구 대명 리조트가 운영하는 생활형 숙박시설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저희 거는 이제 지하 2층부터 지상 4층까지 총 279실로 이루어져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네.
규모도 꽤 크네요. 279실.
네, 규모가 좀 이번에 크게 들어갑니다.
네, 굉장히 좀 큰 규모인 것 같고, 이제 대명 리조트가 운영을 한다.
네. 네, 그렇죠.
이 부분이 저는 좀 개인적으로 봤을 때 굉장히 좀 메리트가 있었던 것 같아요. 투자할 때 안정성을 확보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요소이기 때문에 이런 요소들이 좀 잘 어우러져 있는 것 같고, 이제 정동진이 유명한 장소들은 정해져 있잖아요.
그럼요. 제일 중요하죠.
솔직히 어디에 위치하고 있는 현장인지 그것 좀 안내 좀 해주시죠.
제가 그러면 정동진 정확히 어디에 위치해 있는지 좀 말씀을 드릴 건데요.
네.
대한민국을 흔들었던 드라마인데 아마 이제 다들 한 번씩 보셨거나 한번 들어보신 적이 있으실 것 같아요. 이제 모래시계. 네, 아시죠?
모래시계.
네, 모래시계 아시죠?
그렇죠. 명작이죠.
네, 너무나 명작인데 또 젊으신 분들은 모르실 수가 있으시기 때문에 제가 좀 쉽게 말씀드리면 이제 해돋이 명소로 이제 정동진이 대한민국에서 1순위로 꼽히는데 정동진 하면은 또 다른 게 떠오르는 것이 있어요.
모래시계. 네. 그렇죠. 네. 네.
바로 이제 선크루즈 호텔이라고 하는 것인데, 네, 선크루즈 호텔 이제 바로 옆으로 들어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맞아요. 네, 기억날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아까 그 모래시계 정동진 나오나요?
정동진 많이 나오죠.
아, 그런가요? <laughs> 저 기억이 안 나서 최민수 배우님께서 이제 나왔던 그 <laughs> 맞습니다.
네, 네. 최민수 이제, 네, 네, 네. 이렇게 하면 널 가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 넌 내 여자니까.
이렇게 하면 널 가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어. 넌 내 여자니까.
네, 이거 있잖아요.
<laughs> 맞네요.
네, <laughs> 네, 모래시계.
그 모래에서 그 나왔던 정동진을 그 랜드마크 그 건물을 소유할 수 있는 그런 기회인 것 같아요.
네. 아, 그렇죠. 네.
제가 작년에 속초를 한번 여행을 갔다 왔었어요.
아, 속초 갔다 오셨어요?
예, 갔다 왔는데 물론 말씀 많이 바뀌었더라고요.
많이 바뀌어 있을 텐데. 네, 그렇죠.
근데 제가 이 말씀을 꺼낸 이유가 뭐냐면 국내 여행에 대한 어떤 관심도가 굉장히 높아졌잖아요, 코로나 때문에.
그렇죠. 네.
그리고 강원도에 대한 거리 거부감이 거의 없었던 것 같아요. 제가 놀러 갔을 때는. 강원도에 대한 접근성 자체가 굉장히 단축된 것 같은데 좀 수도권에서 관광지로 동해바다를 갈 때 어떤 교통수단이 좀 어떤가요, 요즘에 정확히? 네.
요즘에는 많이 이제 교통이 지금 원활하게 좀 뚫려 있어요. 이제 기차랑 자차를 좀 말씀드리면, 첫 번째로는 이제 KTX.
네. 네. KTX.
먼저 정동진역에 KTX가 작년 20년도 3월에 개통이 되었습니다.
예. KTX 여기 개통이 됐어요?
네, 정동진에 개통이 되면서 서울 동대문구 청량리역에서 110분, 약 1시간 50분 정도로 단축이 되었고요.
정동진에? 네. 예. 오, 2시간 안 걸리네요?
아, 예. 2시간도 안 걸립니다.
금방 간다.
이거는 진짜 네이버에 여러분들이 쳐보시고 과장님이 쳐보셔도 나오는 겁니다.
<laughs> 금방 간다. 이야, 예. 네네네.
네. 그리고 이제 다음으로 이제 서울역에서 정동진역까지 130분, 약 2시간 10분으로 단축이 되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네. 2시간, 굉장히 빨리 가네요.
네. 만약 근데 이제 자차로 이용하시는 분들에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으면 이제 다들 아시겠지만 이제 첫 번째로는 양양고속도로, 네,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이제 제2 영동고속도로, 이렇게 두 가지로 좀 나뉘는데요.
예. 예. 네네네. 양양고속도로. 네. 네.
아직까지는 양양고속도로로 많이 이제 다니지만 원주에서 강릉까지 108km 구간으로, 그러면서 이제 2시간 30분 내로 이제 강릉 진입이 가능하게 되는 거죠.
네.
예, 교통이 좀 안 좋았던 이제 강원도가 잊으셔도 좀 될 것 같네요.
강릉까지. 예. 근데 저는 지금도 교통 충분히 좋다고 생각을 했는데 더 좋아진다고 하니까 이거는 정말 거리적인 거부감이 전혀 안 생길 것 같아요.
<laughs> 지금도 너무 좋죠. 그렇죠. 그렇죠. 그러다 보면은 이제 관광객들 수요층도 이제 늘어나고, 예.
예. 당연히 늘어날 수밖에 없겠네요.
제가 한 가지 좀 예를 들자면 여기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도 안목해변, 이제 카페거리 유명하잖아요.
예. 네. 네. 네.
예, 가보셨죠, 카페거리?
유명하죠. 예, 가봤습니다. 저도 예.
예, 이거 누구나 강원도로 간다면 한 번쯤 가보는 이제 카페거리인데, 이제 점주분들께 좀 여쭈어봤을 때 올림픽 전과 후가 많이 나뉜다고 하는데, 올림픽 전에는 그 월 매출이 조금 저조했다고 하시는데, 지금 올림픽 후로 호텔들도 많이 이제 가동률도 높아지면서 지금 월 매출에도 아주 큰 영향을 미치고 있다고, 예, 하고 있더라고요.
명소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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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향이 크겠네요. 이제
아무래도 이제 관광객 수가 늘어나다 보니까.
그렇죠. 투자자 입장에서 봤을 때 이제 안전한 투자처일까?
네.
수익을 잘 받을 수 있을까?
네.
그런 거에 대해서 좀 한 말씀 해주신다면 어떻게 될까요?
요즘에 이제 오피스나 오피스텔로 이제 보면 이제 공실이죠. 이런 생활형 숙박시설 가동률이라고 좀 하는데요. 제가 이제 가동률이랑 방 하루 금액 평균적인 거를 이제 5개를 예를 들어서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네, 예. 네.
지금 말씀드린 건 2020년도 기준으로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최신 데이터.
네.
네.
첫 번째로는 양양에 위치한 솔비치.
솔비치.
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제 강릉에 위치한 스카이베이, 그리고 세인트 존스, 선크루즈 호텔, 마지막 세 번째로는요, 이제 삼척의 솔비치.
네. 솔비치.
이렇게 5개 기준 연 평균 객실 가동률이 무려 75% 정도, 네, 75%가 이상 발생하고 있다는 걸 여러분들이 직접 보실 수가 있고요.
75%요?
평균 객실 요금, 이것도 중요하잖아요.
예, 그렇죠.
무려 25만 원 정도 이렇게 이제 발생한다고 이제 볼 수 있고요.
25만 원. 이 정도 할 것 같아요.
네, 대명에서 운영하는 이제 솔비치는 무려 34만 원에서 38만 원까지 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은데, 평균 객실 가동률이 75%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예. 네. 와. 예. 네. 네. 네.
성수기는 95%에서 100%가 지금 현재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하긴 그럴 것 같긴 해. 왜냐면 성수기 때 예약을 할 수가 없더라고요. 정말 좋은 호텔들은.
맞아요. 당일 예약은 힘들어요.
예, 정말 힘들고 진짜 몇 주 전에 예약을 해도 좋은 호텔들은 예약을 아예 할 수가 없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차장님께서 생각하시는 이 정동진 솔라뷰의 특장점 어떤 것들이 좀 있을지 말씀 좀 해주시죠.
먼저 이 솔라뷰 투자의 특장점은 좀 여러 개를 좀 나뉠 수가 있는데요.
네. 아, 그렇죠. 한두 개가 아닌 것 같습니다, 지금.
네, 네. 제가 한 네 가지로 좀 이제 말씀을 드리자면 이제 짧게 짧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네, 네,
첫 번째로 가장 중요한 장점은요, 솔라뷰 운영을 대명 리조트가 맡아줬다는 게 아무래도 가장 큰 장점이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네, 대기업에서 해주니까 또.
그쵸.
네.
그럼으로 인해 가동률도 책임지어주고 수익금도 안정적이게 내준다는 가장 큰 장점이라고 보시고, 두 번째로는 이제 부대시설인데요. 아무래도 요즘 사람들이 선호하는 호텔은 인피니트 풀장이 있냐 없냐에 따라서 많이 나뉜다고 하더라고요.
많이 중요합니다. 제가 알고 있습니다.
네, 그쵸. 네, 많이 중요합니다.
<laughs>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네. 저희 솔라뷰 옥상에는요, 인피니트 풀장이 들어가고요.
네. 네.
그리고 이제 사계절 누릴 수 있는 실내 서핑장, 지상 1층에 들어가는 연예인 공연장 등 다양한 편의시설이 이제 들어가게 되고요.
네.
세 번째로는 지하 2층부터 지상 4층으로 이루어져 있지만 평균적으로 지대가 이 선크루즈보다 높기 때문에 전 객실이 ocean view라고 좀 보실 수 있는 아주 큰 장점이 하나가 또 있습니다.
굉장히 좋네요. 네, 굉장히 좋네요.
예, 어떤 객실을 이용하더라도 내 눈앞에 바로 바다를 볼 수 있는, 이 석양을 볼 수 있는 이제 가장 큰 장점입니다.
제가 아까 살짝 제가 들었는데 분양받으시는 분들께 또 특별한 혜택이 있으시다고, 대명 리조트를 이용할 수 있는 그거 좀 잠깐 설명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네. 아, 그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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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이제 네 번째인데요.
네.
네.
아, 죄송합니다. <laughs> 제가 먼저 앞서갔네요.
<laughs> 자, 이게 네 번째입니다, 여러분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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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자, 네 번째로는 분양자에게 연 15박 무료 숙박 혜택과 국내 대명 리조트 총 17개 지점을 준회원가로 평일 50박 또는 주말 20박을 누릴 수 있는 혜택이 주어지게 되는 가장 큰 특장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50. 야. 또 마지막으로 투자하시는 분들한테 좀 해주고 싶으신 말씀 있으신지.
그러면 제가 이제 마지막으로 좀 덧붙이자면요.
네.
수도권에 있는 오피스 그리고 또 오피스텔, 마지막으로 이제 지식산업센터, 요즘 많이 이제 투자를 많이 하시잖아요.
투자 많이 하시죠, 요즘에.
예.
예.
세 개와 이제 좀 비교해 보았을 때 높은 수익률을 좀 자랑하고 있기 때문에 특장점을 한 단어로 좀 말씀을 드리자면 힐링 플러스 안전하고 높은 수익이라고 좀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께 말씀을 좀 전해드리고 싶네요.
네. 네. 힐링. 근데 오늘 저희가 영상에서 구체적인 수익률을 말씀을 안 드렸지만은 이제 따로 연락을 주시면은 이제 차장님께서 아마 안내를 해주시겠지만은 수익률이 굉장히 좋습니다.
네.
제가 <laughs> 이거 확인을 해봤는데 굉장히 좋고, 아까도 그 공실에 대한 걱정을 내가 직접 하지 않아도 되고 대명 리조트에서 직접 운영을 해주기 때문에 좀 굉장히 신뢰도 높고 안전한 그 투자를 하면은 좀 마음이 힐링 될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네, 아무튼 이렇게 오늘 정동진 생활형 숙박시설 솔라뷰 한번 같이 알아봤고요. 오늘 이렇게 자세히 친절하게 설명해 주신 이제 김민영 차장님 감사드리고요.
네.
다음에 저희 또 이제 좋은 현장으로 또 새로운 이제 부동산 투자 현장들 물색을 해가지고 좀 이렇게 안내해 볼 수 있는 시간 또 갖도록 해보겠습니다. 네, 오늘 차장님 말씀 감사히 잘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